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7장 11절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7장 11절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친 뒤에 한 2주간의 성전 낙성식을 거행을 했죠. 첫 번째 1주간은 낙성식, 그리고 그 다음 1주간은 초막절을 이렇게 지키는 그런 제사에 놀라운 일들을 이뤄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런 모습을 체험한 모든 백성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 모든 백성들을 자기 장막으로 돌려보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진짜 서야 될 자리는 예배에서 얻은 그 힘으로 그들의 삶 가운데 돌아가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영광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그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 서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일을 마치고 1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은 늘 하나님의 일의 공로를 누구에게 돌리냐면 이렇게 사람에게 돌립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솔로몬이 그 모든 일들을 다 형통하게 이루었다. 네, 새 번역에서는 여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가 마음속으로 하고자 한 모든 것을 성공적으로 다 이루었다 그랬고요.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과 자신의 왕궁에 해야 할 모든 일을 계획한 대로 잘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솔로몬이 사실 이 왕궁이나 성전을 건축할 때에 자기의 뜻대로 한 것은 없어요.
이미 이 모든 설계, 왕궁과 성전의 설계가 다윗 시대에 모두 끝마쳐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역대상 28장 11절부터 18절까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으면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다윗이 그 모든 그 성전의 디자인을 다 끝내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에 쓰는 그릇들과 기구들과 도구들 이거에 대한 그런 것들도 모두 다 솔로몬에게 다 줬어요. 그리고 나서 역대상 28장 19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그 디자인하시고자 하시는 그 틀이 다 있었던 거예요. 디자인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솔로몬에게 그대로 주셨고 솔로몬은 그것을 그대로 그려가지고 자기 아들 다윗에게 주셨고 다윗은 그 아들 솔로몬에게 그걸 그대로 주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 시대이든지 또 솔로몬 시대이든지 이게 무엇이 변하지 않았냐면 사람과 환경과 시대와 모든 것은 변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이 다윗에서부터 솔로몬 시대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내려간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라는 말은 솔로몬이 원했던 대로 다 이루었다. 그 말은 더 큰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일을 다 이루었다 그 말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다 이루셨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다 준비했고 그것을 다윗이 다 준비했고 솔로몬이 그걸 이뤘지만 성경은 그것을 솔로몬이 다 했다고 이야기하세요. 하나님도 빠지고 또 다윗도 빠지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역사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룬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지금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 다윗이든지 솔로몬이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늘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은 성전을 하나님의 뜻대로 짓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실 때 뭐 했냐면, 하나님 내가 이게 너무 힘들어요. 뭐 이걸 좀 도망가게 해주세요. 이거 안 지으면 안 돼요. 그렇게 하셨는데 결국에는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아버지의 뜻은 뭐냐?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 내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순종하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7장 <clears throat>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잘못 이 말씀을 오해하게 되면 뭐냐면, 그래 믿음이 있어. 그러면 내가 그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너 못 살았어. 그럼 넌 지옥 가. 이렇게 우리가 삶에 집중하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쉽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우리가 여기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누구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시나? 22절, 23절에 보면 그날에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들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하고 권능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의 대상들은요, 7장 15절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냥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지만 믿지 않는 거죠. 믿지 않고 그 이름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 이름을 이용하는 거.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은 뭐라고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당연하죠. 예수님 믿어야 천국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믿는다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심에 진짜 믿고 있냐 그러죠. 갈라디아서 1장 4절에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하시는 것. 마태복음 18장 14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 살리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은 뭐냐? 다윗과 솔로몬과 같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은 그 한 생명을 위한, 구원을 위한, 그 생명을 위한 복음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내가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잖아요. 그러면 그것으로 끝이냐? 아니요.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한 영혼도 그냥 잃어버리는 걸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을 이루고 난 뒤에 어떤 고백이 이루어지냐? 이거 내가 한 것처럼 보여도 아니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 모든 공로를 돌리세요. 12절에 보니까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밤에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세요. 야, 내가 네 기도 다 들었다. 그리고 너가 세운 이 성전 내가 제사하는 곳으로 내가 삼았다. 이게 뭐예요? 다윗이 그렇게 원했던 거예요. 지금 다윗이 7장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성전을 지었으니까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시고 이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면 이렇게 기도 들어주시고 계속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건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다. 그 말은 내가 너의 기도한 대로 다 응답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미 했다 그 말입니다. 이 성전을 너가 원한 대로, 네가 기도한 대로 내가 그대로 사용할게. 너가 그리고 이 성전에서 하는 기도 내가 다 들을게. 여러분, 이거보다 더 놀라운 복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대요. 그리고 그것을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세요. 내 제사를 받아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의 기대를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 약속을 주세요. 13절 14절에 보니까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렇게 약속하세요. 이게 지금 무슨 내용이에요? 솔로몬이 6장 26절에 기도했던 내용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야, 너가 전에 그렇게 기도했지? 내가 그거 기도한 대로 내가 응답할게. 그래서 그들이 돌아오고 그들의 죄 가운데서 돌아오게 되면 내가 그들의 땅을 고쳐줄 거야. 용서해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징계를 거두시겠다고 말씀하세요. 15절 16절에 보니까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이것도 역시 솔로몬이 기도한 거예요. 역대하 6장 20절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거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그랬어요. 하나님의 눈이 이곳을 항상 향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내가 그렇게 할게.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솔로몬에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우리가 어떨 때는 가끔 이렇게 냉랭한 때가 있죠. 아니에요. 우리가 중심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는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반드시 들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기도한 대로 응답하세요. 기도한 대로 응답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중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의 정욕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기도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처럼. 우리의 원대로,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솔로몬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령과 진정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와 함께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앞에서 자기의 정욕을 위한 기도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가 다 그렇잖아요. 백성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이 혹시 범죄해서 나라를 빼앗기거나 그랬을 때, 그리고 나서 제일 나중에 하나님 기름 부은 저를 잊지 마세요. 제일 마지막에 자기를 위한 기도가 딱 하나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도에 그대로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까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를 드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이루어지니까. 솔로몬이 그렇게 전심으로 기도했을 때 그 전심으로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원하시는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기도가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역사와 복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무엇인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한 생명으로 구원 얻고 또한 우리가 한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되는 그 생명의 일, 그 복음의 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내시는 그런 영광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이용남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모님과 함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 어디에서든지 주의 복음을 전할 때 선교에 헌신하는 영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선교사님 네 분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clears throat> 믿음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든 제사를 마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찾아가셔서 너가 이 모든 일을 이루었다고, 그리고 그래서 내가 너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겠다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실은 솔로몬이 한 것은 마지막 마무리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모든 설계도를 주셨고 모든 기술자들과 또 모든 재료들 다 만들어 주셨고 그것을 솔로몬 시대에 와서 이루었습니다. 단지 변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뜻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공로를 솔로몬에게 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생명을 살리는 그 귀한 일이 우리를 통해 역사되었고 이제는 우리를 통해 또한 역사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고 그 합당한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성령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생명의 일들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과 우리 모든 사역들 가운데 이 귀한 일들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